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전남 무안에서 춘란 배양과 춘란 판매를 하고 있는 달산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애란인들의 반려식물인 명품 춘란 여덟 품종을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네, 첫 번째 난초는 명명품 중투호 수광입니다. 윤기 넘치는 이 가운데로 극황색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지는 수광이고요. 무늬 색의 색 대비도 뚜렷한 명품 중투호입니다. 준수엽의 자태를 가진 광엽의 잎과 배양 상태 건강하고요. 깔끔한 중투호 수광 종자목입니다. 농사용이나 작품용으로 추천드리는 중투호 수광입니다. 뿌림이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 잎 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네, 두 번째 난초는 특종자목 단엽성 금계산반 녹호 종자목입니다. 후육의 엽성에 금계산반으로 아름다운 색감을 보이는 금계산반 종자목이고요. 올시나 많은 발전을 하고 자라고 있습니다. 잎장마다 멋진 금계산반 무늬를 보이는 종자성이 우수한 산반 녹호 종자목입니다. 세력이 좋아지면서 많은 발전이 기대되는 우수한 품종입니다. 명품의 기질로 갖춘 단엽성 금계산반 녹호입니다. 뿌림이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육 센티미터, 잎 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네, 세 번째 난초는 무안에서 산채된 산반 호중투 종자목입니다. 후육의 엽성에 산반 중투 무늬가 잘 녹아져 들어있는 멋진 품종이고요. 올신화 산반 중투 무늬가 아름답게 많은 발전이 되어지고 자라고 있습니다. 꽃과 여배를 동시에 기대해 봄직한 품종이고요. 세력이 늘어나면서 많은 발전이 기대되는 산채품 기대, 기대가 되는 산채품 종자목입니다. 뿌림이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한 촉입니다. 잎 길이는 구 센티미터, 잎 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네, 네 번째 난초는 서산반 종자목입니다. 엽성이 아주 멋진 서산반 무늬를 가지고 있는 품종이고요. 올신화 많은 발전을 기대하는 서산반 종자목입니다. 잎장마다 무늬가 선명한 난초이고요. 꽃과 여배를 동시에 기대해 봄직한 서산반 종자목입니다. 진녹의 국황색 무늬 대비가 고급 품종입니다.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팔 센티미터, 잎 폭은 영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네, 다섯 번째 난초는 작품성이 뛰어난 무명중투 종자목입니다. 진청의 녹대비가 아주 우수한 중투 종자목이고요. 잎장마다 색감이 아름다운 난초입니다. 엽성 또한 후육의 엽성을 가지고 있는 향후 많은 기-, 발전이 기대가 되는 품종입니다. 세력이 늘어나면서 많은 발전이 기대가 되는 기대품 무명중투입니다. 뿌림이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 잎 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네, 여섯 번째 난초는 명명품 홍화 청정월입니다. 화려한 서반 무늬가 아름다운 난이고요. 꽃잎 전체로 붉게 물드는 화형이 단정한 난초입니다. 홍화 부분에서 항상 인기가 좋은 명품 홍화 청정월입니다. 신화가 나올 때 빛을 많이 주면은 화려한 서반 무늬가 멋진 청정월입니다. 뿌림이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 잎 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네, 일곱 번째 난초는 엽성 두화목 종자목입니다. 후육의 엽성에 까랑까랑한 엽성을 보이는 두화목 종자목이고요. 잎 마무리 또한 멋진 두화목 품종입니다. 먹엽에 환엽 형태의 강건하게 생긴 품종이고요. 엽성이 후육질의 엽성을 지닌 종자목입니다. 뿌림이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 센티미터, 잎 폭은 영 점 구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네, 마지막 여덟 번째 난초는 산반 복륜 종자목입니다. 종자성이 아주 우수한 산반 복륜이고요. 진녹에 산반 복륜 무늬가 화려하게 물들어 있는 품종입니다. 잎장마다 선명한 복륜 무늬를 보이는 난초이고요. 신화 때 많은 발전을 하고 있는 산반 복륜입니다. 꽃에 대한 기대도 해봄직한 개체이고요. 작품 만들어 보실 것을 추천드리는 산반 복륜 종자목입니다. 뿌림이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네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춘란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시고 많은 관심과 응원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